현재 청주에서 가장 핫한 신축 상가입니다. 바로 커넥트 현대 청주점 오 층부터 육 층에 자리 잡은 가경동 센트럴시티 스퀘어 상가의 현재 모습입니다. 현재 아래층에 커넥트 현대는 그랜드 오픈했고요. 센트럴시티와 같은 층에 입점하는 메가박스가 팔월 중에 오픈합니다. 메가박스 오픈 시점부터 이 층에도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붐빌 겁니다. 커넥트 현대 청주점이 문을 연 시점부터 현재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등 에스엔에스에서 조회수가 쭉쭉 올라가고 주말이 되면 주변에 교통대란을 일으킬 정도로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어요. 메가박스가 아직 마무리 공사 중이라 상가 쪽도 조용해 보이지만 한두 달 후엔 이렇게 확 바뀔 겁니다. 현재 청주에서 가장 핫한 이 상가를 지금 쟁취하세요. 바로 지금 계약해야지 한두 달 인테리어 공사하고 짜자잔 하고 론칭해서 입소문 내야지 이런 복합 쇼핑몰에 포텐이 제대로 터지는 연말에 매출이 대박이 나는 겁니다. 그러니 더 늦기 전에 전화주세요. 청주 가경동 센트럴시티와 힐스에비뉴 상가 임대 및 매매 중개 집현전 공인중개사입니다.